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오늘의 덱은 주문투척자 소나덱입니다. 지금 북미 랭킹 2등이 각이 나올 때마다 1등하는 것이 보여서 공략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7렙에서 탈리아가 나오지 않고 소나가 잘 나올 경우 하는 것으로 보이며 지하세계 빌드업으로 시작하면은 100개로도 치는 것 같습니다. 최종 스쿼드입니다. 알리스타 애니 에코잔나 소나 르블랑 신드라 탈리아입니다. 신드라 자리에는 소라카가 2성이라면 소라카가 좀 더 좋으며 주문 투척자의 심장을 먹지 못했다면 잔나 자리에 다르노코 기물이 들어가도 됩니다. 9렙을 갈 경우 모데카이저를 넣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다 생각하며 다르노코 기물 역시 좋습니다. 이 덱은 초반에 주문 투척자와 관련된 증강을 먹었거나 지하세계 빌드업으로 시작하거나 소나 관련 증강을 먹었을 경우 하시면 됩니다. 초반 아이템 순서는 연운 갑바 허리띠 순이며 연운을 먹었을 경우 블루쇼진을 만드는 것이 좋으며 갑바를 먹었을 경우 가시갑옷이나 가고일 썬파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캐리기물 3신기입니다. 소나한테는 블루복원 거하기 3신기이며 쇼진과 인피 역시 좋습니다. 애니한테는 가고일 워모그 가가비 3신기이며 이온과 구원 역시 좋습니다. 남는 딜템은 르블랑이 삼성일 경우 르블랑한테 주며 아니라면은 탈리아한테 주시면 되며 탈리아도 안 뜨고 너무 급한 상황이시면은 소라카한테 주셔도 됩니다. 남는 방템은 에코한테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덱과 잘 어울리는 증강체입니다. 영웅 증강체는 애니와 소나의 모든 증강과 탈리아의 돌처럼 단단하게 증강이 좋습니다. 전투 증강체로는 블루배터리, 초월 보석연꽃, 재생의 바람, 사이버네틱 통신, 단결 데미지가 좋습니다. 비전투 증강체로는 주문 투척자의 심장과 문장 교환 2장 재료꾸러미, 어수선 한마음, 황금 티켓, 진보 의행진, 삼총사 등이 있습니다. 빌드업 및 운용 방법입니다. 빌드업은 두 가지로 기계 유망주 빌드업과 지하세계 빌드업이 있는데 기계 유망주 빌드업은 많이 다뤘기 때문에 지하세계 빌드업입니다. 3지하세계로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바이나 이즈가 이성이 붙었다면 레벨업을 해주시면 아니라면은 천천히 돈을 모으셔도 됩니다. 4렙에서는 싸움꾼을 한 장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니라면 위협 탱커 기물이나 애쉬 이성 또는 갱플이성도 괜찮습니다. 5렙에서는 이 싸움꾼에 애니를 넣는 것이 좋으며 이즈가 1성 1 경우 소나한테 아이템을 옮겨주는 게 좋습니다. 6렙에서는 본인의 체력에 여유가 있다면은 지하세계를 유지하시며 7렙을 까시고 체력이 없으시다면은 지하세계 보상을 받고 3-2에 6렙을 찍은 후 바닥리로를 통해 애니 이성과 스쿼드를 완성시켜주시면 됩니다. 7렙에서는 에코를 넣으시며 탈리아가 뜰 경우 럭스랑 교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소나 삼성각이 보이신다면 삼성을 찍으시고 8렙을 가시면 되며 럭키로 신드라가 나오거나 삼성각이 좀 멀어 보이시면 8렙을 가시면 됩니다. 또한 8렙에서도 소나 삼성각이 전혀 안 나오면 탈리아 이성한테 아이템을 옮기시고 탈리아 덱으로 전환하셔도 됩니다.
배치 방법입니다. 애니가 이온을 갖고 있을 경우 소나와 일직선상으로 두시면 되며 에코 같은 경우에는 상대의 공속이 빠른 딜러 앞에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로 잭스나 카이사의 정면 배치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 정리 보고 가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백기사의 주문투척자 소나덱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어려운 우승이잖아요.